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아빠는 한화팬.
한화이글스의 김서현이라는 끝판왕이 있다면 인터넷 끝판왕도 있답니다. 바로 인터넷 끝판왕이라는 곳인데요. 자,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에 즉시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내가 다 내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라는 거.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까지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도 놓치지 않고 다 챙겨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다 증정한다고 해요. 현금 사은품 혹시라도 여기보다 더 주는 데 있잖아요. 그럼 차액 백오십 퍼센트까지 보상한다고 하니까 이제 다른 데 알아보실 필요 전혀 없고 그냥 믿고 하시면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지금도 이십사 시간 가입 가능하고 상담 가능하니까 일팔육육 이공이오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보시고 모두 모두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는 끝났습니다. 이 대 이 무승부입니다. 미리 보는 코리안 시리즈 일 차전이 양팀이 두 점씩밖에 못 내면서 굉장히 뻑뻑한 경기를 하면서 이렇게 끝났는데요. 어, 마지막 장면은 조금 간단히 짚죠. 뭐 김재걸 코치 돌리면 안 됐습니다. 전진 수비했던 외야수들, 그리고 빠르지 않았던 안치홍 선수의 주력, 그리고 길지 않았던 이재원 선수의 타구, 모든 것들이 돌리면 안 되는데 왜 돌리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처음이 아니란 게 문제긴 해요. 자, 실수는 할 수 있지만 오늘 너무 결정적인 순간에 그 돌리는 건 너무 아쉬웠고요. 자, 오늘 경기 리뷰를 시작할 텐데 일단 폰세를 냈습니다. 우리는. 하지만 폰세 선수가 오늘도 십 승에 실패했습니다. 어, 혹시라도 폰세 선수가 모르고 있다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 게, 한국에는 아홉 수라는 게 있어요. 그거 넘어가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폰세 선수가 모르고 있으면 주변에서 가까운 선수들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어, 괜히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수 한국에 오면 다 겪어야 된다. 좀 알려줬으면 좋겠고요. 자, 임찬규 선수를 세 번째 만나요. 그리고 앞으로 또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임찬규 선수에게 우리가 개막 첫 경기죠. 임찬규 선수의 개막전 등판 때 우리가 완봉패를 당했습니다. 그때는 근데 우리가 타격이 굉장히 극악의 타격 지표, 뭐 극악의 타격 흐름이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박해민 선수의 엄청난 호수비에도 걸렸고요. 자, 근데 그 다음 경기 칠 이닝에 우리가 일 득점밖에 못했습니다. 자, 또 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입니다. 오늘도 미-, 못 치면 제가 어, 이런 얘기했어요. 아, 오늘도 못 치면 안치홍, 어, 참, 임찬규한테 호구 잡히는데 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 이제 오늘은 호구 잡혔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 호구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뭐 설명할 길이 없어요. 오늘 이 선수의 백삼십 킬로미터 중후반대 패스트볼을 아무도 못 쳐요.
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특히 하주석 선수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거 왜 못 치는 건지 저는 이해를 못해서 여러분께 여쭤보는 건데, 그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리플 댓글로 좀 주시면은 아, 저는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공략하기 어려운 건지. 그래서 거기에 슬라이더까지. 자, 어쨌든 오늘, 오늘 임찬규 선수 육 이닝에 이 피안타 삼진 세 개 잡았습니다. 우리가 저 선수한테 이 피안타밖에 못 쳤습니다. 더 웃긴 거는 이 임찬규 선수가 직전 경기 두 경기에는 좀 많이 맞았어요. 근데 한화를 만나면서 또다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 타자들이 임찬규에게 두 번 당했는데 또 당하지 않게 어떤 경기, 어떤 공격력, 어떤 타격의 어, 전략을 갖고 나왔는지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궁금해 미치겠습니다. 근데 이러나 저러나 이 경기 이기기 되게 어려웠습니다. 왜냐면 병살을 세 개 치면 그 경기를 진다 그랬는데 뭐 연장까지 해서 그런가 하나를 더 쳤어요. 자, 병살 네 개 쳤습니다. 그리고 주루사도 두 개 했고요. 자, 근데 일 회 하주석 선수 병살은 일단 임찬규 선수가 초반 조금 흔들렸어요. 근데 그 임찬규에게 힘을 실어주는 병살이었습니다. 물론 코스가 일 루에 굉장히 가까이 붙었고 그때 볼 카운트가 또 어, 일루 주자, 일루수가 라인에 붙어서 수비할 수밖에 없는 카운트였습니다. 근데 한 개 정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 것들이 다 문제입니다. 칠 회 이원석 선수가 병살을 쳐요. 이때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경기를 역전했을 때예요. 칠 회. 그리고 분위기 좋을 때 어떻게든 계속해서 찬스를 이어가야 되는데 이원석 선수가 오늘 보여준 것들이 조금 부진합니다. 삼진도 당했고 주루사도 당했고. 아, 그래도 이원석이 그동안 두산전에 해준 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 좀 해줄 거야. 저 중계할 때도 우리 팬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아, 이원석이 오늘 또 분명히 스타가 된다, 찬스가 왔다 했는데 웬걸요? 아, 그걸 또 병살을 칩니다. 네, 일단 찬스를 끊어먹던 병살이었고요. 십 회 노시환 병살은 더 아파요. 이게 저는 화가 났던 게 이때 제가 중계를 하면서 조금 험한 소리를 했어요. 엘지한테. 야, 니네가 아무리 무실해도 문현빈을 걸으면서 노시환하고 하겠다고? 끝내긴데? 해보자 그러면 니네는 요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아, 노시환 선수가 또 삼 루 앞에 병살을 쳐버립니다. 이거는 진짜 문현빈을 걸은 엘지의 선택의 승리였습니다. 저는 사실 이때 노시환까지 걸을 줄 알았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타자랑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김태연이었거든요. 그때 채은성이 이제 대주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문현빈도 그러고 노시환도 그러고 김태연이랑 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노시환을 여기서 병살로 끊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회 병살은 더 진짜 이제 병맛이죠. 이진영 선수인데 번트를 댈 때 타격 자세를 하고 있다 번트를 대는 건 이유가 뭐냐면 삼 루수나 일 루수가 푸시를 많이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요. 나 그냥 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일 구 때 이진영 선수가 번트를 실패했어요. 그럼 뭐냐, 작전이 들통이 난 거예요. 아, 번트구나. 그럼 이 구에서는 내려놓고 안전하게 번트를 댔어야 됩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방망이를 걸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진영 선수 올해 번트가 처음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델 선수한테 댔어야죠. 물론 번트를 대기 위해 바꿔줄 타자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 이때 결과론적으로 공격이 맞냐 번트가 맞냐 전 모르겠어요. 근데 물론 이후에 음, 안치홍 선수의 장타가 터지면서 아, 저 번외기 번트가 성공했으면 이게 결승점이었는데 라는 생각은 들긴 들었어요. 자, 어쨌든 이진영 선수가 병살로 번트를 댑니다. 번트가 투수 앞으로 가면서 이 루, 일 루 이렇게 <laughs> 병살이 됐는데 네 개째예요. 그러니까 모든 찬스를 끊어먹었던 그 안에는 병살이 있었고 오늘 한화는 병살타 네 개와 주루사 두 개로 모든 찬스를 다 끊어먹었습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멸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결국 삼 루에서 생긴 일 얘기해야죠. 이원석 선수. 참. 아, 두산전에서 너무 잘해줘서 뭐 어떻게 비난하고 싶진 않은데 일단 오 회에 음, 삼 루까지 어떻게든 갔습니다. 몸에 맞는 공부터 시작해서 쭉 돌아서 삼 루까지 갔어요. 어, 주자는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근데 폭투 아닌 폭투였어요. 박동원 선수가 볼이 빠졌을 때 굉장히 멀리 나간 것처럼 박동원 선수가 헉헉 했습니다. 그때 이제 이원석 선수가 박동원 선수의 모션을 보고 홈으로 들어오다 생각보다 빨리 박동원 선수가 공을 잡았어요. 자, 그러면은 결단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원석 선수의 위치가 정확히 이십칠 점 육 미터 그 사이였습니다. 가운데. 그럼 어디로 돌아가야 됩니까? 삼 루 돌아가기 어렵죠. 그냥 홈에서 쇄도를 하고 죽어도 홈에서 죽어야 되는데 이원석 선수가 돌아갈 수도 없고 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거기서 서버립니다. 하... 그러니까 그 승계 문제예요. 들어오려면 들어왔어야죠. 그리고 또 마지막 십일 회 마지막 찬스에 안치홍 선수가 이제 이 루에 장착, 이제 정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현 선수가 또 기가 막히게 안타를 터줘, 쳐줘요. 바뀐 수비 홍찬의 앞으로 갑니다. 아, 근데 전진 수비했던 엘지의 수비, 안치홍의 주력. 들어오면 안 됐죠. 물론 다음 타자가 결승타를 못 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홈 송구가 빠질 수도 있고. 근데 반대로 주자가 일, 삼 루면은 더 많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볼넷, 폭투, 기타, 뭐 몸에 맞는 공, 더 많은 이벤트도 있을 수 있는데 왜 김재걸 코치님이 빨리 그렇게 돌리려고 했는지 전 모르겠어요. 근데 그 돌린 결과가 결과적으로 뭐 굉장히 홈에서 접전이 됐으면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안치홍 선수가 터벅터벅 들어가다 죽었습니다. 자, 근데 어, 이런 얘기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안치홍 선수가 스스로 멈출 어떤 결단을 못했을까? 물론 삼 루 주자는 돌려요. 근데 주루하는 주자들이 삼 루 주자의 시그널에 모두 맞추진 않아요. 삼 루 주자 코치가 멈추라고 해도 자기가 자신 있으면 돌기도 하고요. 삼 루 주자가 돌려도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서 아, 이거 돌면 안 되겠다 하면 멈출 수도 있는데 아, 안치홍 선수가 김재걸 코치님의 오판을 막으면서 섰으면 어땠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경기가 그렇게 끝났죠.
자, 그렇다고 뭐 우리만 이렇게 속상하겠습니까? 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한화 마운드에 삼진 열세 개 당했습니다. 특히 코디폰세는 열 개 삼진을 마지막으로 채웠습니다. 자, 그리고 한승혁, 김범수 때 엘지가 한 점을 따라왔는데 그때도 사실 엘지는 더 도망갔어야 되는데 우리가 잘 막았습니다. 자, 오늘 한승혁 선수 불을 질렀고 김범수도 불을 질렀습니다. 특히 김범수 선수 너무 아쉬운 게 몸에 맞는 공과 스트레이트 볼넷 요 두 개가 사실 활약의 전부였습니다. 한승혁 선수는 오늘 동점 주자를 내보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한화가 강팀이라는 게 뭐에서 보여줬냐면 결국 한화도 마운드였습니다. 한화는 오늘 마운드, 마운드에서 마무리 투수가 두 명인 걸 다시 한번 확인한 날입니다. 자, 한승혁과 김범수가 저질러 놓은 걸 결국 마무리 투수 김서현과 주현상이 묶었는데요. 김서현은 오늘 멀티이닝 및 다섯 개의 아웃카운트를 책임졌습니다. 그리고 주현상은 오늘 세 경기 연속 호투를 했는데 주현상 선수는 오늘 거의 보더라인만 활용했어요. 패스트볼도 슬라이더도 보더라인만 활용하면서 아, 우리가 와, 예전에 알던 이십삼 시즌과 이십사 시즌 마무리를 담당했던 그 주현상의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호투했다는 부분은 고무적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 투수 두 명 김서현과 주현상으로부터 구 회부터 십일 회까지 막아냈는데 이 투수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역전패를 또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올 시즌에 첫 무승부입니다. 열 개 구단 중에 유일하게 무승부가 없던 팀이어서 저도 오늘 이기건 지건 승부를 내보고 싶었는데 무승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정말 보시느라 힘드셨을 거예요. 두 팀이 왜 일, 이위인지 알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굉장한 낙천주의자. 야, 이딴 경기가 케이비오 일, 이위 팀이라고 이걸 경기라고 하냐 하시면 염세주의자. 누구 말이 맞냐? 다 맞습니다. 왜 오늘 저는 일 회부터 십일 회까지 낙천주의, 염세주의를 한 열 번은 왔다 갔다 했거든요. 중계하면서. 아무튼 오늘 중계 함께 해주신 우리 팬분들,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자, 어쨌든 오늘 제가 명명했던 건 코리안 시리즈 일 차전이었습니다. 왜? 저는 한화이글스가 일 위로 코리안 시리즈를 가서 일 차전이 한화이글스 볼파크에서 열리길 바랬거든요. 자, 미리 보는 <laughs> 한국 시리즈라고 제가 농담처럼 명명했던 이 경기 아마도 진짜 코시 일 차전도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쉽게 이 대 이로 비긴 경기 리뷰 여기서 마치겠고요. 내일은 문동주 선수 선발이에요. 일단 등판을 못할 것 같아요. 내일 비 소식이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뭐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오늘 연장까지 했으니까 쉬죠 뭐. 엘지와 오늘 어제 경기 못했고 내일 경기 못하고 오늘 경기 이렇게 비긴 거 뭐 다음 시리즈에서 또 한번 다 붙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엘지가 이정용도 돌아오고 부상 선수가 돌아오면 마운드의 높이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은데 그게 진짜 엘지 전력이라고 생각하고 붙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푹 쉬시고 토요일 밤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야구 없는 일요일이 될 것 같은데 주말 편히 보내십시오. 아빠는 한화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